맨 처음에 하신 게 뭐냐 하면 성령을 받으신 뒤에 그 성령께서 이끄시는 곳으로 따라갔습니다. 사막으로 갔어요. 사막. 거긴 사람들이 사는 곳이 아닙니다. 짐승들이 살고 그런 데죠. 자기 발로 가지 않았습니다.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라갔습니다. 음. 소인이 우리 곁에 안 보이기 시작한 게 이제 한 달 좀 된 것 같은데요. 저는 그 사람이 지금 어디에서 뭘 하는지 모릅니다. 또 알아보려고도 하지 않았고요. 또 알아볼 방법도 없고. 다만 자기 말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고 싶다고 그런 그 말을 내가 들었길래 그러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전 모릅니다. 그러나 그가 여기 늘 앉아있던 자리를 비우고 딴 데 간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기 발로 간 게 아니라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그리 가지 않을까? 그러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소인을 데려가셨으니 거기서 잘 훈련시키시고 옛날 소인은 좀 죽여주시고 새로운 소인이 만드셔서 다시 이 자리에 돌아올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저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밥 먹을 때마다 기도했습니다. 늘 그 사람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광야에 가셔서 무엇을 하셨는가? 성경에는 자세하게 기록된 게 없습니다. 다만 추측하면 그분은 성령의 인도하심 받았으니까 그곳에서 성령과 함께 거하셨을 겁니다. 그러면서 그분으로부터 내가 이 세상에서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구체적인 어떤 그런 소위 말하자면 하나의 어, 앞으로 자기 해야 할 일에 대한 사명을 받지 않으실까. 그러려고 불러가신 거죠. 음. 그러나 그분이 들으신 음성은 천사의 말만 들은 게 아니었습니다. 사탄의 말도 들었습니다.
거기가 사막이에요. 그래서 세 가지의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아마 소인도 그럴지 모릅니다. 또 우리도, 우리도 역시 끊임없이 천사의 음성도 듣지만 사탄의 음성도 우리 귀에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넘어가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사탄의 유혹을 세 번 받으셨지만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너희도 이렇게 하라. 사탄의 음성은 아주 달콤합니다. 아주 합리적입니다. 빈틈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들의 말에 어떻게 응하셨는가를 잘 보면 우리도 그 유혹에 어떻게 넘어가지 않을 것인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탄과 말을 주고받긴 했지만 말을 섞지는 않았습니다. 말을 주고받긴 했지만 그의 말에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러면 증명해봐라. 세상에 돌로 떡을 만들어봐라. 예수님에게 그런 능력이 없었다면 그건 유혹이 안 됩니다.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가 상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그 능력을 가진 분이시죠. 돌로 떡을 만들 수 없는 사람에게 만들어 보라는 건 이게 유혹이 아닙니다. 할 수 있으니까 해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돌로 떡을 만들어 봐라 하실 때 예수님 가타 부타 말씀 안 하셨습니다. 안 하겠다 하겠다 그런 말 없습니다. 단 한마디, 사람은 떡을만 먹고 사는 게 아니다. 자기 얘기를 했을 뿐입니다. 그의 말에 대꾸한 게 아닙니다. 당신의 말을 했습니다. 말을 섞지 않았습니다. 높은 데서 한번 떨어져 봐라. 천사가 너를 받아줄 것이다. 그 말에도 그분의 대답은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내가 천하를 얻고 싶으냐? 내가 줄 터이니 나에게 절 한 번만 해라. 그랬을 때 가타부타 하겠다 안 하겠다가 아닙니다. 사람의 절할 곳은 아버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당신의 말을 했을 뿐입니다. 그의 말에 대꾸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옳다 그르다 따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당신이 하실 말만 했습니다. 그게 오늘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속삭이며 오고 있는 사탄의 말, 요즘 말로 하면 에고의 말입니다. 이 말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 할 것은 아니해라. 그 밖에는, 그 밖에는 전부 사탄으로부터 온 말. 엄청난 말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정말 천사의 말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인지 아니면 사탄이 에고가 나한테 하는 말인지 이거 쉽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간단합니다. 머리를 가지고 분단하려니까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얘는 그거 분간 못합니다. 넘어가기 쉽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여기는 다릅니다. 이렇습니다. 천사의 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들을 때는 내 마음이 가볍습니다. 무겁지 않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걱정되는 게 없습니다. 편안합니다. 그러나 사탄이 속삭이는 말을 들을 때는 속에서 화가 납니다. 누가 떠오르고 그를 손가락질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걱정이 됩니다. 불안합니다. 자기 가슴을 들여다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한쪽에 대해서는 예 하는 거고 한쪽에서는 단호하게 아니, 간절합니다. 이렇게 해서 사십 일을 지나시고 우리 곁으로 오셨습니다. 소운도 지금 소인도 그와 같은 길을 밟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그 길을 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 제발 사탄의 속삭이는 말에 넘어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세요. 예수님이 가르쳤습니다. 우리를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금방 분간이 됩니다. 어떤 말이 들렸을 때 내 가슴이 뭐라고 하는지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머리 굴리지 마시고 얘는 백발백중 넘어갑니다. 마음 편안합니까? 그 말을 들을 때 가볍습니까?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믿으세요. 그 말을 들을 때 화, 속에서 화가 납니까? 언짢습니까? 불안합니까? 그러면 단호하게 거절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십 일을 잘 채우시고, 이제 언제 소인이 어떤 모상으로 우리에게 나타날지 모르지만 이제 그날이 가까이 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며칠 안 남았을 때 더욱 정신 차려서 이 사십 일을 잘 보낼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거듭난다는 게 뭔지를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기회를 허락하셨고요. 우리 이 자리에 앉혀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들락날락한 현관벽, 현관에 무슨 그림이 있는지 기억하십니까? 유리 그림, 정문에 두 장면이 그려졌습니다. 아셔요? 어떤 그림 그려졌습니까? 네? 두 장면. 하나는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 모습, 또 하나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두 쪽문. 기도하는 쪽문은 고정되어 있습니다. 열고 닫을 수가 없어요. 이쪽 오병이어는 우리가 그리 드나들. 저는 이것이 언제 누가 어떻게 그렸는지 모르지만 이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기도하라. 떠들지 말고 숨어서 하나님과 은밀하게 기도하라. 그분의 말씀 듣고 그분이 주신 힘을 받아라. 이건 붙박이에요. 이건 열고 닫을 수가 없어요. 그 기도하고 또 하나는 세상을 사랑하라. 배고픈 사람들 먹여주라. 병든 사람들 병 고쳐줘. 외로운 사람들 가서 친구가 되어주어라. 이겁니다.
이것이 우리 이 지금 여기 교회에 주신 예수님의 메시지라 생각을 제가 며칠 전에 한참 그림을 보면서 제가 그것을 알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뭘 하든지 좋으니까 제발 하기 전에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오. 깊이, 깊이, 정직하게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하고 아는 척하지 말고 나 하나님 당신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그래도 있으면 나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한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진짜 기도. 높고 높은 천하에 그 따위 소리 하지 말고 아주 정직하게, 솔직하게 그분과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는 베풀어요. 배고픈 사람 많습니다. 그들에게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요. 이 교회는 그러려고 있는 겁니다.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 보고 직접 하라고 안 그러셨어요. 그냥 돌, 배고픈 사람들 그냥 돌려보내셨으니 뭐든 먹여줘라 말씀하셨는데 제자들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너희들이 있는 게 무엇이냐 물어봤어요. 한 어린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생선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래, 그걸 나눠줘라. 안 그랬어요. 나한테 나오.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사회 구루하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나에게 있는 것 그에게 그분께 전부 바칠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몸 이거 당신 겁니다. 당신 쓰십시오. 이런 겁니다. 제 주머니에 있는 거 이거 제 거 아닙니다. 당신 쓰십시오. 그럴 때 그분이 그걸 가지고 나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을 풍족하게 먹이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기도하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그런 지금여기교회가 되기를 바라서 하필이면 그 두 개의 그림을 그 현관에다 들락날락 하면서 보고 좀 신나라고 그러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요가난다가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그분을 향한, 그분을 향한 우리의 마음만 변절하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잘못하는 거 다 아십니다. 걱정 마세요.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던 과거는 다 관두고 이제부터라도 두 가지 기도하자. 내 것을 내가 쓰지 않고 예수님이 쓰시도록 해드리자. 이 시간을 내가 쓰지 않고 예수님이 쓰시도록 해드리자. 내 재능과 내가 가진 재물과 이런 것들을 내가 쓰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쓰시도록 해드리자. 두 가지 마음 가지고 있으면 사탄이 우리에게 아무리 유혹을 하다 하더라도 넘어가지 않고 신앙의 승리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번 기회를 우리 모두 잘 활용해서 정말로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